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송나영입니다. 나들이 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그래서인지 가을은 봄처럼 이사가 많은 시기이기도 한데요. 우리 지역 아파트 전세 수요가 늘고 있다고 하죠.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우리 지역 부동산 동향과 갈수록 늘어가는 폐업 점포, 빈 상가 실태에 대한 이야기 나눠봅니다. 부동산 전문가 한국부동산 허영실 소장님 나와 계십니다. 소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하실 수 있거든요. 인터넷 댓글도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KBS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한국부동산 허영실 소장님과 함께합니다. 소장님, 제가 여기 오기 전에 부동산 소식을 좀 찾아보니까 우리 지역 전남의 이 부동산 아파트 값이 많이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음,
실제 뭐 어느 정도인가요?
네. 지금 이제 금년 7월에서 8월 사이에 보면 이제 서울 지역을 중심으로 가격이 좀 상승을 했었어요.
네.
근데 그때 서울이 상승할 때도 이쪽 지방은 그냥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었던데 지금 현재는 지금 전국적으로 지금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특히 이제 전남의 경우 이제 미분양 주택이 늘어나면서 아파트 가격이 하락했고요.
그렇군요.
또 미분양과 더불어서 요즘 이제 입주 물량이 이제 계속 늘어나면서 당분간 가격 하락은 이어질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흠.
지역별로는 가격 하락률이 여수가 가장 높고요. 이어서 광양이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순천의 경우도 약 하락 장세에서 지금은 이제 약 보합세로 이렇게 전환이 되긴 했습니다.
네.
그러나 지금 연말에 입주 물량이 지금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락 장세로 이렇게 돌아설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전남에서 특히 전남 동부권 그리고 그중에서 여수가 제일 많이 떨어졌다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이제 여수의 경우 이제 경기 침체와 함께 여수 산업단지 그 경기가 굉장히 위축이 되면서 고용 인구가 이제 이렇게 축소가 됐잖아요.
네.
이게 신규 사원도 채용을 하지 않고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감소하고 있는 가장 큰 원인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고요. 또 공급에 비해서 수요가 따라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 하락을 이렇게 가져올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전반적으로 하락세라고는 하는데 근데 왜 유독 전남 지역 아파트 매매 가격이 떨어지는 건가요?
이제 전남 지역뿐만 아니라 이제 이렇게 지방 도시는 거의 동일한데요.
네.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얼마 전에 이제 좀 이렇게 내렸잖아요.
그렇죠.
근데 오히려 시중은행 금리는 대출금리가 지금 상승했어요. 그리고 또 9월 1일부터 이렇게 이제 시행된 스트레스 DSR이 2단계가 이렇게 이제 시행이 되면서 대출 규제가 이제 되기 때문에 그 영향을 상당히 받게 돼서 전국적으로 거래량과 가격이 이렇게 하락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지방도시 경우 미분양 아파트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 또 입주 물량이 이렇게 늘어나면서 더욱더 큰 영향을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런가 하면 또 지난 9월에 광양 전세 사기범이 구속이 됐었죠. 이 사건 어떤 건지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그렇습니다. 이제 순천에 이어서 광양에서도 이렇게 무자본 갭 투자자들이 로 인해서 이렇게 많은 피해를 양산하고 있는데요. 성호 아파트라고 하는 이렇게 대단지 아파트에 이렇게 그 무자본 갭 투자자가 2020년부터 한 202가구를 이렇게 사들인 후에 121명한테 이렇게 전세를 내주고 그 전세금을 이렇게 한 100억 정도 된다고 그래요.
와.
그 전세금을 받아서 임대 기간이 만료가 되면 전세 보증금을 <laughs> 반환을 해야 되는데 이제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고 하다 보니까 전세 보증금을 반환해 줄 능력도 없고 반환해 줄 생각도 없고 그냥 배째라는 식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구속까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네. 아하.
전세 사기로.
그런데 이게 피해 규모가 더 커질 거라는 얘기가 들리더라고요.
이제 지금까지는 이제 임대차 기간이 도래한 것만 해서 이제 그 정도고요.
아.
앞으로 이제 임대차가 또 이제 만기가 이제 도래하게 되면 이제 전세 보증금을 또 그 갭 투자자가 했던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전세 보증금 반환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만기 도래하는 것을 감안한다면 피해 규모는 이렇게 더 커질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보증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세대가 한 49세대 정도 이렇게 파악이 되더라고요.
네.
근데 이 사람들 또한 전세 보증금을 전액 돌려받을 수 없는 어떤 그런 상황이고요. 다만 선순위 근저당이 없고 이렇게 전입신고를 하고 확정일자를 받아놓은 사람이라면 이게 뭐 세입 그 임대인이 전세 보증금을 못 돌려준다고 해서 포기할 것이 아니라 이런 분들은 이제 경매에 직접 이렇게 참가를 해서 이렇게 경락을 받는다면 좀 손해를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구제 대책 같은 건 나오고 있나요?
전세 피해자 모두를 구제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죠.
네, 그렇죠.
그리고 손해액 전체를 또 구제한다는 것도 어렵고요.
그렇죠.
근데 광양시에서는 전세 사기 피해자들을 위해서 전세 사기 피해자로 이렇게 결정이 되면 이렇게 피해자에게 경공매 절차를 지원하고 또 기존 전세 대출 미상환금에 대해서 이렇게 뭐 분할 상환을 한다든지 연기를 좀 한다든지 이렇게 좀 지원을 해주는 그런 결정이 난 것 같아요. 그러면 모두가 이렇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이제 주택의 인도와 또 전입신고를 마치고 확정일자를 갖춘 세입자 등 일정한 조건을 갖춘 자들은 이렇게 좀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요즘 또 가을 이사철이라 그런지 아파트 전세 수요가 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체감하시나요?
이제 이사철 하면 이제 봄, 가을을 <laughs> 이사철이라고 하는데요.
네, 얘기하죠.
아무래도 이제 가을 이사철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전세 수요가 이제 늘어나고 있는 것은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그런데 여수 같은 경우는 전세 품귀 현상이 나타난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특히 이제 여수가 전세난이 심각한데요.
네.
이게 여수 같은 경우 현재 신축 입주 물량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매매하고자 하는 매물은 있어도 이렇게 전세 물량이 없는 거예요.
아.
전세를 얻고자 하는 대기자는 많이 있는데 전세 물량이 이렇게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나오기가 무섭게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렇군요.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건가요?
우선 이제 집값이 이렇게 이제 주춤하면서 이제 가격이 오를 때 같으면 그러지를 않는데 집값이 이렇게 주춤하다 보니까 소유자들이 이렇게 이제 전세보다는 매도를 원하고 있고 또 수요자는 거꾸로 매수보다는 이제 전세를 들어가기를 원하는 거죠.
네.
우리가 가격이 올라갈 것을 예측을 하면 매매로 하지만은 가격이 떨어질 것을 예측을 하면 전세로 들어가는 것이 정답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전세 물량의 공급은 부족하고 수요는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거고요.
네.
특히 이제 요즘 그 젊은 세대들이 신축이나 최소한 이렇게 이제 준신축을 선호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구축 아파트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구축 아파트는 매매 전세 모두 다 그냥 공급 물량이 넘쳐나지만 지금 현재는 신축하고 준신축은 이렇게 이제 전세 물량이 굉장히 이렇게 부족한, 여수 같은 경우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laughs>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가 들리는데 그런데 또 순천도 안심할 분위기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이제 왕지지구에 2000세대 넘는 대단지 아파트가 입주를 앞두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순천 지역 전세값도 영향을 받지 않을까요?
이제 순천은 지금 이제 11월 초부터 아마 트리마제가 이렇게 이제 입주를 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기존에 있던 집이 매매가 되면 이제 좋은데 매매가 안 되면 그걸 이제 전세를 내놓고 이제 새로운 이제 분양받은 아파트로 입주를 하게 되잖아요.
네.
또 예를 들어서 얼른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가 매매가 안 되고 또 얼른 전세도 안 나가고 그러면 또 지금 분양받은 것을 전세를 내놓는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면 오히려 전세 가격은 입주 물량이 이렇게 좀 많은 세대라서 오히려 전세 가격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 분양가에서 뭐 심지어는 50%까지 이렇게 이제 전세가 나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오.
보통 한 뭐 7, 80% 선이 맞는데 50%까지 떨어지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순천 지역의 경우 지금 전세를 고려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좀 더 한 달 정도 <laughs> 기다렸다가 그때 얻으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허. 네. 기다렸다가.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그런데 또 광양은 스카이라인이 재정비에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이건 또 어떤 얘기인가요?
이제 스카이라인 하면 이렇게 이제 건물과 하늘이 만나는 이렇게 지점을 이렇게 잇는 것을 이렇게 이제 스카이라인이라고 이렇게 이제 하는데요.
네.
이제 건축 고층 건물로 인한 주변 지역의 조망권이 이렇게 침해가 된다든지 도시의 경관을 이렇게 저해하는 그런 우려가 있는 경우에 이렇게 이제 경관을 고려한 도시의 균형 발전과 또 난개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건물의 높이를 제한을 하는 거죠. 이제 이렇게 지역별로 이렇게 선정을 해서 여기는 몇 미터까지, 여기는 몇 미터까지 해서 고층 제한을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이번에 이제 광양시에서 이렇게 광양읍하고 또 이제 광영동 일원을 고도지구로 지정을 해서 이제 도시계획 변경 추진을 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어허. 그럼 이렇게 되면 난개발이 조금 완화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이제 이렇게 지구별로 건축물의 최고 높이를 이제 16m에서 최고 73m까지 이렇게 이제 제한을 하게 되는데요.
네.
이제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이제 난개발이 이렇게 좀 완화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년기념물이 있는 목성지구는 20m 이하로, 또 광양 도립미술관이 위치한 인동지구는 73m 이하로 이렇게 관리할 계획이고요. 또 도시개발 사업이 추진 중인 광영동 1호는 이제 수어천 공원 등 자연경관이 저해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24m 이하로 제한을 두게 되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난개발이 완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한국부동산 허영실 공인중개사와 함께 부동산 동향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750-7000번, 753-9911, 753-9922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KBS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한국부동산 허영실 공인중개사와 함께 부동산 동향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소장님, 제가 얼마 전에 부동산 관련돼서 굉장히 충격적인 이 뉴스를 본 적이 있는데 270세대 중에 단 두 집만 산다는 걸 봤어요. 이게 뭐 부산 지역이란 얘기가 있던데 실제로 이럴 수 있나요?
예. 예, 예. 이제 인구 감소는 한국 경제에 굉장히 장기적으로 중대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네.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저출산 고령화와 함께 특히 이제 청년들은 이렇게 이제 서울 쪽으로 대도시로 이렇게 이제 빠져나가게 되죠. 그러면서 미개발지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공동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부산 자치구 중 소멸 위험도가 가장 높은 영도구의 경우 이렇게 이제 주택의 공실률이 굉장히 계속 이렇게 이제 높아지고 있는 실정이죠. 특히 이제 영도구 청학 이동에 이렇게 달동네라고 하는 데는 젊은 층들은 전부 이사를 가고 고령자들만 이렇게 남아 있는 상태로 폐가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서 심지어는 말씀하신 대로 270세대가 되는 아파트에 현재 <laughs> 두 세대만 살고 있는 그런 심각한 상황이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부산도 그런데 우리 지역은 얼마나 더 그럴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전남 22개 시군 중에 20개 시군이 뭐 인구 소멸 위험 지역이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심각한가요?
맞아요. 예.
우리 지역도?
이제 전남 지역에서 가장 빠른 소멸 지역을 이제 고흥 <laughs> 고흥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아하, 고흥이요. 네.
실질적으로 이렇게 고흥 이렇게 이제 뭐 거래가 있어서 이렇게 이제 시골에 가보면 할아버지들 보기도 힘들어요.
어.
할아버지들은 전부 산에 가 주무시고 <laughs> 계시고
아이고. <laughs> 네.
할머니들만 이렇게 눈에 띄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아무튼 빈집도 많고
네. 음.
굉장히 좀 심각한 것 같아요.
<gasps> 그러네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도시 슬럼화 같은 것도 이루어질 것 같은데 이게 우범지대로 전락할 수 있잖아요.
근데 예. 그렇습니다. 이제 농촌 지역뿐 아니라 이제 이렇게 도심까지도 슬럼화가 이렇게 되어가고 있는데요.
네. 음흠.
어느 지역이든 구도시의 경우 이렇게 신도시로 인구가 유입이 되면서 이렇게 구도시는 거의 다 이렇게 슬럼화가 되어가고 있죠.
음.
상권이 이렇게 쇠퇴되고 이렇게 이제 공실률이 높아지면서 당연히 이렇게 이제 좀 우범지대로 이렇게 전락이 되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는 좀 안타까운 그런 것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흠. 우리 KBS 순천 이 옆쪽만 해도 뭐 공실률이 굉장해요.
네.
그래서 이제 인구 절벽 지역 소멸이라는 말이 낯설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이렇게 인구가 감소하면 결국에 부동산이 침체되는 한 축이자 뭐 원인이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 어떻게 보시나요?
맞습니다. 이제 조금 전에도 인구 감소는 한국 경제에 장기적으로 중대한 영향을 미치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특히 인구 감소는 <clears throat> 부동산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음흠.
그래서 부동산도 이렇게 수요와 공급의 경제 원칙이 그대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공급은 늘어나고 인구 감소로 수요가 이렇게 줄어들면 당연히 이렇게 가격이 하락할 수밖에 없어서 이렇게 좀 정부에서도 이렇게 이제 수요를 감안을 해서 공급을 이렇게 조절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게 보시는군요. 약간 이런 생각도 들어요. 자꾸 지을 게 아니라 이미 존재하는 건축물을 좀 재활용하는 방안을 좀 고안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참 좋으신 말씀인데요. 이제 코로나 기간 동안에 이렇게 이제 유동성이 많이 증가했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clears throat> 주요 건설 원자재 가격이 크게 오르면서 건설 공사비가 이렇게 급등했기 때문에 이제는 신축을 하기보다는 이렇게 좀 리모델링을 하는 쪽으로 건축 문화가 이렇게 이제 바뀌고 있고요.
음흠. 네.
또 이렇게 건축비가 이렇게 상승이 되다 보니까 사실은 원룸 같은 것을 이렇게 많이 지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가성비가 안 나와요. 건축비가 너무 높아져서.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원룸 같은 것도 지금 안 짓고 있는 그런 상황.
네.
지금 그러다 보니까 지금 건설 경기가 연이어서 계속 안 좋아지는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번화가마저도 폐업, 점포 정리 이런 문구가 계속 붙어져 있어요. 공실률이 엄청 늘고 있다고 하던데 우리 지역은 어떤가요?
네, 이제 경기 침체 여파로 이제 상가도 공실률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제 구도시권은 아주 심각하고요.
네.
신도시도 지금 보면 이제 2층부터는 이렇게 이제 공실률이 높아지고 있고 이미 뭐 상가 권리금도 이렇게 뭐 반토막이 난 것 같아요.
음흠. 아, 그래요?
1층 같은 경우는 이제 상가 권리금이 보통 옛날에 경기가 좋을 때는 뭐 2억 5천, 2억 이렇게 가던 것이 지금 뭐 7, 8천 이렇게 뭐 해도 얼른 안 나가고 있죠.
네. 아, 많이 떨어졌네요.
네. <clears throat>
이게 뭐 고금리, 고물가로 인한 경기 불황이 가장 큰 요인일까요?
그렇습니다. 이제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내리긴 했지만 시중은행 금리는 지금 오히려 올라간 상태라서 고금리 고물가로 인한 경기 불황이 이렇게 가장 큰 원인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음흠. 그렇군요. 그래서인지 또 매물 적체 현상 굉장히 심각하다고 하던데 뭐 금리 좀 떨어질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소장님 보시기에 이런 문제도 뭐 해결될 거라 보시나요?
이제 금리가 떨어지면 이렇게 이제 부동산 경기는 좀 살아난다고 이렇게 이제 보거든요.
네.
근데 지금 현재 말씀드린 대로 기준금리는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실질금리가, 시중금리가 지금 오히려 올라간 그런 상태라서 앞으로 실질금리가 떨어지면 어떤 새로운 사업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창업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음흠. 네.
지금 이렇게 이제 현장에서 보면 <clears throat> 창업을 대기하고 있는 젊은 세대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아, 그래요?
근데 이제 경기가 너무 침체되고 자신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어떤 사업을 새롭게 창업을 하는 이런 것을 지금 주저하고 있는 그런 경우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음흠. 음흠.
그래서 고금리가 당연히 경기 침체에 큰 영향을 미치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경기 회복이 어느 정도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흠. 아, 그렇게 보시는군요.
예.
그런데 이런 경기 문제를 차치하고라도 전문가가 보시기에 뭐 폐업이 많거나 폐업이 잦은 상가의 특정한 분위기가 읽힐 것 같거든요. 어떤 특징들이 있나요?
그런 것 같아요. 이제 과거에는 <clears throat> 어떤 이렇게 이제 핫한 브랜드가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라이프 사이클이 굉장히 길었어요.
네.
그러니까 어떤 뭐 프랜차이즈를 괜찮은 걸 이렇게 잡았다. 그러면 그냥 짧게는 뭐 2, 3년, 심지어는 10년, 20년 막 이렇게 롱런을 했었는데 지금은 어떤 뭐 핫한 브랜드가 나와가지고 막 우후죽순으로 이렇게 막 어떤 창업을 하면 심지어는 뭐 1년 안에 그냥 하루아침에 그냥 이렇게 꼬꾸라지는 <laughs> 그런 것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폐업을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이렇게 경기 침체 영향도 있지만은 특히 이게 유통 체계가 온라인 체계로 많이 이렇게 바뀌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많이 이렇게 옮겨가는 그런 것을 볼 수 있고, 우리 이제 아나운서도 젊으신 분이니까 그러잖아요. 어디 옷가게 가갖고 좋은 옷이 있으면 사진을 <laughs> 찍어와서 <laughs> 온라인으로 이렇게 사버리는.
맞아요. 인터넷에 검색해서 주문해요. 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것은 코로나 때 이게 온라인이 확 이렇게 늘어나면서 이게 이제 문화로 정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갈수록 이렇게 상가는 좀 활성화되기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그때 이렇게 시절의 변화에 따라서 핫한 업종이 생기면 또 계속 경쟁업체가 그냥 이어서 이렇게 이제 생기면서 이제 1년도 되지 않아서 문을 닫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들을 많이 주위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이렇게 소장님 모시면 항상 조금 슬픈 얘기, 안 좋은 얘기 이런 것들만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그만큼 부동산 분위기가 무거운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부동산과 관련해서 계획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해주시고 싶으신가요?
이제 부동산 경기는 일정한 사이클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상승기와 급등기 그리고 침체기에 이어서 이제 회복기로 이렇게 이제 접어드는 이렇게 사이클을 타게 되는데요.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부동산 사이클상으로 이렇게 이제 침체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곧 이렇게 회복기가 온다 이렇게 예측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침체기 때는 부동산 경기가 침체기 때는 굉장히 우울하고 뭐 힘들고 이러잖아요.
네.
경기가 막 바닥인 상태니까.
그렇죠.
그런데 오히려 침체기 때는 이제 회복기가 돌아온다는 그런 가정하에 오히려 긍정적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앞으로 이제 금리까지 이렇게 좀 내려간다고 이렇게 가정을 하면 급매 물건이나 또 이렇게 경매 물건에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그 투자를 해보는 것도 괜찮겠다 싶고요.
네.
또 어떤 사업을 이렇게 구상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경기가 어느 정도 회복될 때까지는 좀 기다렸다가 이렇게 신중하게 이렇게 계획을 세우고 이렇게 추진을 하는 것이 지혜롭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전문가 순천 한국부동산 허영실 공인중개사와 함께 부동산 동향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마지막 곡으로 김장훈의 나와 같다면 띄워드리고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넌 옛 생각이 나는지, 그럴 땐 어떠하는지, 또 우울한 어떤 날, 비마저 내리고 늘 우리가 듣던 노래가 라디오에서 나오면 나처럼 울고 싶은지, 왜 자꾸만 후회되는지, 나의 잘못했던 일과 너의 따뜻한 마음만 더 생각나. 너의 방안을 정리하다가 내 사진이 혹시 나오면 넌 그냥 찍고 마는지, 한참을 바라보는지, 또 우울한 어떤 날.